예, 황주호 한수원 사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.
네.
사장님, 원전 카르텔이라고 하는 얘기 들어보셨죠? 예. 언론, 예, 아니로 빨리 하세요. 시간 없습니다. 원전 카르텔 얘기 들어보셨?
뭐 요즘 뭐 카르텔 단어는 많습니다만, 예.
마피아라습니까? 네. 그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한 회사가 한수원으로부터 수의계약으로 이십팔억 원 용역을 수주를 했어요. 근데 이 회사에 일 년 뭐 이 수주액을 보면 통상 한 십이억 원 정도, 정도 수주 수준인데 대부분이 한수원과 수의계약에서 발생을 합니다. 이 회사에 한수원 전관이 최소 두 명 이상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니까 한수원과 수의계약 상위 십 개 회사를 추려봤어요. 그 중에서 이제 해외에 있거나 아니면 공기업을 제외한 다섯 개 기업에서 최근 십 년간 이 한수원 출신이 마흔다섯 명이 거기에 근무를 했습니다. 근데 그 다섯 개 회사가 오 년간 맺은 수의계약이 구백이십삼 건, 오조 팔천오백사십사억 원에 달합니다. 이 내용 알고 계셨습니까? 이 정도 큰 규모로 전관 기업의 이 수주가 이루어진다, 이거 알고 계셨어요?
뭐 규모가 그 정도인지는 알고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근데 한수원에서 이 전관방지 시스템이 있잖아요.
있습니다.
예.
네.
근데요, 이, 이 전자상거래 시스템에 공개하고 있는 퇴직자 그 재취업 현황에 전관이 있다고 신고한 회사는 두 개 회사밖에 안 됩니다.
네.
그것도 알고 계십니까?
네, 그건 모르고 있습니다. 네.
이게 먹통이 돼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 빨리 이 전관 방지 시스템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지 점검하시고 이게 제대로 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. 전번에 엘에이치의 그 순살 뭐 아파트라든지 그게 전부 전관 문제된 것 때문에 그런 큰 사고가 난 거 아닙니까?
네.
한수원도 그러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.
예, 저희는 뭐 용- 공직자 어, 취업 윤리를 지키고 있고 또 원전 감독법에 의해서도 또 이중으로 지키고 있습니다.
아니, 그렇게 하시는데 지금 전관이 들어있는 이, 이런 이 업체들의 이런 수의계약이 이렇게 많이 되고 있는 거를 사장님이 파악을 못하고 계세요.
네. 네. 음,
지금 점검을 안 하고 계시다고요.
점검해 보겠습니다.
이거를 점검을 하셔서 대책을 마련해 가지고 종감 전에 음.
네. 예.
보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알겠습니까?
예, 알겠습니다.
예, 한전 케이디엔의 김장현 사장님. 예, 그 간단히 제가 질문하겠습니다. 이 한전 케이디엔의 와이티엔 그 지분 매각하는 부분, 이거는 우리 민주당에서는 현 정, 현 정권의 방송 장악 시도다 이렇게 지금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문제점을 지적을 해왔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삼일 회계법인에서 마사에 가지고 있는 지분하고 좀 통매각하는 과정이 이게 문제가 많, 굉장히 많은 걸로 보입니다. 예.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는 것 같아요. 다른 데서 개입하면 안 됩니다. 저기 그거를 방조해서도 안 되고요. 거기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 매각 절차가 진행될 수 있도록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유념, 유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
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매각 저, 지, 현재 그 매각 절차는 그 국가 계약법에 준용해서 지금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방안을 통해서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헐값 매각 논란 방지를 위해서는 저희들이 그 적정 예가를 결정을 할 것이고요. 그 매-, <clears throat> 그 예가는 그 매각 주관사의 지분가치 산정 자료라든지 과거 엠앤에이 프리미엄이라든지 그 보유기간 동안의 이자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헐값 매각 논란이나 그 절차 투명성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다음으로 양금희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